안녕하세요. 앱테크에 관심 있는 여러분. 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돈 버는 앱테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하답니다. 앱테크, 대체 뭘까요? 앱테크는 앱과 재테크의 만남. 스마트폰 앱으로 돈을 벌거나 포인트를 쌓는 모든 활동을 말해요. 출석 체크, 퀴즈 풀기, 설문 참여 등 간단한 미션으로 쏠쏠한 재미를 볼 수 있죠. 앱테크, 왜 해야 할까요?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접근성. 스마트폰만 있으면 초기 자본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용돈벌이도 쌉 가능. 게다가 절약 습관까지 길러준다니 이거 완전 꿀팁 아닌가요? 하지만 잠깐, 단점도 알아야죠. 앱테크로 떼돈 벌 생각은 금물. 월급 이상의 고수익은 기대하기 어려워요. 또 개인정보 유출 위험도 있으니 신뢰할 수 있는 앱만 사용해야 해요. 데이터랑 배터리 소모도 무시할 수 없겠죠? 광고 시청은 덤유유. 초보자를 위한 앱테크 종류별 추천 앱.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돈 버는 앱들을 알아볼까요? 걷기만 해도 돈이 되는 만보기 앱. 캐시워크 유노윤호도 쓴다는 바로 그 앱. 천걸음마다 포인트가 팡팡. 슈퍼워크 운동하고 돈도 벌고 게임처럼 즐겁게 운동할 수 있어요. 머니워크 오천 걸음이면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니 완전 혜자. 발로 소득 걷고 출석 체크하고 소소하게 돈 버는 재미가 쏠쏠해요. 매일매일 출석 체크 앱. 모니모 삼성 금융 계열사 앱이라 믿음직. 출석 체크, 걷기 챌린지로 돈 벌어요. 패널퀸 출석 체크와 설문조사로 용돈벌이. 오케이 캐시백 쇼핑, 설문 외에 출석 체크로도 적립 가능. 내 생각만 말해도 돈이 되는 설문조사 앱. 엠브레인 패널파워 국내 일 위 리서치 사이트. 믿고 설문 참여하세요. 오베이오베이 설문 하나에 최대 삼천 원. 꿀알바 인정. 톨루나 티올루나 글로벌 설문 플랫폼. 다양한 설문이 가득해요. 패널나우 틈새 시간에 설문 참여하고 포인트 획득. 이것저것 다 귀찮다면 리워드 앱. 캐시슬라이드 잠금 화면만 봐도 돈이 슥슥 쌓여요. 허니스크린 잠금 해제, 광고 시청으로 꿀머니 획득. 타임스프레드 광고 참여하고 네이버 마이플레이스 저장하면 적립금 지이티. 체리포인트 출석 체크, 룰렛, 설문, 만보기까지 다재다능한 앱. 캐시카우 쇼핑하고 캐시백 받는 똑똑한 소비.
이외에도 다양한 앱들이 있어요. 토스 만보기, 주변 미션으로 추가 포인트 획득. 페이북 금융 서비스와 연계해서 포인트 적립. 틱톡 라이트 숏폼 보고 돈 벌기. 캐시키보드 키보드만 쳐도 포인트가 쌓이는 마법. 클립클랩스 해외 숏폼 보고 달러 벌기. 포인트 몬스터 출석, 만보기, 설문, 챌린지로 돈 벌어요. 보인다 보험 이벤트 참여하고 포인트 받기. 앱테크 성공하려면 목표 설정, 얼마를 벌고 싶은지 정하고 꾸준히 실천. 시간 관리, 짜투리 시간을 적극 활용. 포트폴리오 구성, 여러 앱을 동시에 사용해서 수익 극대화. 추천인 활용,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 입력하고 추가 포인트 받기. 개인정보 보호, 신뢰할 수 있는 앱만 사용. 데이터 요금 확인, 와이파이 환경에서 앱테크하기. 주의사항도 잊지 마세요. 과도한 시간 투자는 금물. 앱별 수익률 비교 필수. 환급 조건 꼼꼼히 확인. 앱 서비스 중단 대비해서 미리 환급받기. 자, 오늘은 앱테크 초보를 위한 꿀팁들을 알아봤어요. 소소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꽤 쏠쏠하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맞는 앱을 선택해서 앱테크에 도전해보세요. 그럼 모두 부자 되세요. 안녕.